안녕하십니까. 한티역 2번 출구 대치동 365 열린가정의학과 김갑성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은 이제 강남에 있고요. 한티역 2번 출구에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일반 두통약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먹자. 우리가 평상시에 뭐 약국이나 뭐 슈퍼에서 OTC로 해서 이제 진통제를 사서 먹기도 하는데요. 이제 제대로 알고 먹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네. 흔히 이제 세 가지로 이제 구분하게 되는데요. 가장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타이레놀이죠. 일반 의약품인 타이레놀. 타이레놀은 한국 얀센이라는 이제 회사에서 만든 거고요. 주성분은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염증이 없고 열이 많을 때, 즉 카페인에 민감한 경우 또는 진통제 복용 후에 이제 위장장애를 경험한 사람에게 이제 적합한 약물이죠. 효능은 뭐 당연히 이제 해열제로 해서 해열 진통제로 해서 이제 열을 내리고 경중등도의 이제 통증을 줄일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다만 이제 소염작용은 없다. 이걸 아시고요. 위장장애가 다른 해열 진통제보다는 이제 작다라는 것이 이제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12세 이상의 경우, 소아나 성인 같은 경우는 1, 2정 또는 이제 1회 1, 2정이고 3회나 4회 걸쳐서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약은 가능한 한 최단 기간 동안에 최소 유효 용량으로 복용을 하는 것을 이제 추천드리고요. 부작용은 이제 간 기능 수치라든가 피부의 이제 발진이 아주 드물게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한 가지, 이 타이레놀은 간에서 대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간이 안 좋은 사람이라든가 간염 환자, 그리고 술을 많이 드신 분에게는 과량으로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엘 아스피린, 예, 유명하죠. 이제 아스피린. 효능은 이제 해열 진통제로서 열을 내리고 통증을 줄여주고, 이거는 아까 타이레놀과 달리 소염작용하고 항혈전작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장장애가 있어서 위궤양이나 소화성 궤양 환자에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위장장애가 있어서 있고요. 관절염이나 근육통 등에 이제 사용하고요. 아스피린 보통 500ml인데 100ml짜리는 이제 저용량 항혈전제로도 이제 처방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16세 이하의 경우에는, 즉 수두와 같이 바이러스 발열인 경우에 이제 사용 시에는 라이 증후군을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아스피린이. 그래서 사용하지 않고, 즉 16세 이하에서는 아스피린 사용하지 않는다. 다만 예외적으로 가와사키 병 같은 경우 예외적으로 사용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펜잘큐, 게보린, 사리돈, 그리고 암시롱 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통 약국에서 많이 판매하는 건데요. 복합제제로 이루어진 이제 진통제제로서 효과는 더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런 복합제제는 의존성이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의존성. 그래서 이 펜잘큐를 제외한 게보린, 사리돈, 암시롱은 아세트아미노펜, 이소프로필리딘, 그리고 무수카페인 등이 이제 주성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 펜잘큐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하고 무수카페인으로만 되어 있어요. 펜잘큐는. 그래서 사실 봅시다. 그건 피린게인 이소프로필 엔티리딘 같은 경우를 뺀 안정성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펜잘큐를 추천합니다. 만약 이런 게 있다 그러면 펜잘큐를 먹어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복합제 성분으로 이루어진 진통제들 의존성이 있다는 점이 이제 약물 복용 시 주의할 점이고요. 아세트아미노펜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제 여기 성분의 아세트아미노펜은 이제 해열과 진통작용이고요. 무수카페인은 이제 중추작용으로 작용해서 이제 통증 완화시킵니다. 대부분의 진통제는 무수카페인이 있는 경우에는, 진통제 무수카페인이 있는 경우에는 각성을 한다기보다 각성 목적이라기보다는 통증 완화 역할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들어갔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가장 커다란 문제가 되는 게 피린게인 이소프로필 엔티리딘이라는 이제 이런 물질이 있는데 이게 진통작용과 해열작용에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부작용으로서 호흡곤란, 실신, 설사, 복통, 두드러기, 재상불량 분열, 혼수 및 의식상태 등의 부작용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및 캐나다 같은 경우는 이제 시판 금지된 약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에 대한 시판 금지 조치가 아직 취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다만 15세 미만에서는 복용 금지 조치를 하고 추가적 연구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약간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펜잘큐는 이런 피린게인 이소프로필 엔티리딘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펜잘큐를 추천하는 이유가 이제 이렇습니다. 나머지 우리 사리돈이라든가 개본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요즘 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먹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면 진통제를 먹게 되죠. 근데 진통제를 너무 남용하게 되면 청력 손실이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신장에도 안 좋아요. 콩팥. 에?
그래서 이러한 진통제가 귀의 달팽이관으로 가는 혈류를 줄이고 소리를 듣게 하는 세포의 기능에 장애를 줘서 오랜 동안 이제 진통제 먹게 되면 청력 손상의 위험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 할머니들 보면 만성으로 이제 관절염 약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은근슬쩍 가는 귀도 많이 먹고 있어요. 그게 꼭 진통제도 한 역할을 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명이라든가 청력 소실 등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귀에 이제 병원에 가서 한번 귀 체크해 보시고 가능하면 약의 교체를 포함한 적절한 진료를 받아야 됩니다. 대치동 365 열린가정의학과 김갑성 원장이었습니다.